안녕하십니까. 대양목재 대표 김진원입니다. 오늘 3월 9일입니다. 3월 9일 대구 엑스코 오늘 제가 왔습니다. 와 있고, 이게 지금 대구에 당분간은 올 계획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이게 한 10월 달쯤 올 것 같고요. 제가 우리는 요번에는 레인트리, 요즘 레인트리 많이 갖고 왔습니다. 이게 바로 레인트리고요. 이게 의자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벤치 하나에 상판 하나에 의자 두 개 있고, 지금 여기 세트로 150만원입니다. 150만원이고요. 배송료는 역시 별도고, 이렇게 지금 물건도 준비. 이것도 지금 2800짜리 196만원입니다. 이렇게 물건 준비 많이 해왔습니다. 이 나무는 이게 콜롬비아 레인트리거든요. 콜롬비아 레인트리인데 가섭이 진짜 좋습니다. 무늬 좋고, 당분간은 대구 엑스코에는, 대구는 전시가 당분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없을 것 같고요. 우리가 3월 20일, 22, 23, 24 4일간 광주 김대중 컨벤션, 제가 대양목재 이번에 박람회 갑니다. 역시나 대양목재 대표는 이번에 그거 갑니다. 저게 지금 준비되기 때문에 레인트리도 있고, 지금 레인트리 사이즈 2300짜리 보통 뭐 한 150에서 200만 대면 좋은 거 삽니다. 오늘은 대구 엑스코 박람회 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